한국항공우주 2022년도 3분기 실적을 Throughput 회계로 분석을 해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은 8.9% 증가했고요. 영업손실이 130억 원 났습니다. 그리고 또한 분석 결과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을 한번 세워보는 것으로 했습니다. 하단에 나와 있는 내용 참조해 주시고요. 내용이 좋았다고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1.5 배속을 보시기 바랍니다. 한국우주항공 관련 뉴스로 11월 10일 날 국산 초음속 전투기 시작 2호기가 시험비행에 성공했다. 연합뉴스 보도인데요. 보라매 2호기가 10일 비행 시험에 또한 성공했다. 7월 달에도 성공했고 이렇게 증명이 됐습니다. 한국은 2026년에서 2028년 그리고 32년까지 80대까지 실전 배치할 계획이면 자관 이것이 개발이 성공하면 세계 8번째 초음속 전투기 개발국이 된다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이륙하는 그 모습이네요. 이게 초음속 전투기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카이 한국우주항공에서 공군부대 방문해 가지고 FA-50 수출 지원에 감사한다는 감사패를 전달하는 뉴스도 파이낸셜 뉴스 11월 15일자 뉴스에 또 나온 게 있습니다. 원가회계 손익으로서 매출은 1조 9천억 원으로서 전년 동기보다 8.9%밖에 증가를 안 했고요. 가공비 배부 재고 자산은 좀 많이 증가를 했습니다. 22.8%. 매출 증가보다 이게 너무 많이 증가하면은 재고 관리가 좀 바람직하지 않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매출원가는 8% 증가를 해가지고 매출총이익 14.6% 증가했고 판매관리비 빼면은 영업이익은 41%가 증가한 것으로 원가회계는 결산을 그렇게 해냅니다. 그러나 Throughput 회계는 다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매출에 비례하는 매출 재료비는 17.6%가 증가했습니다. 꽤 크게 증가했으니까 이것은 뭐라 그럴까요? 그 원재료 가격이 그 계약 금액보다는 더 많이 올라갔다. 이렇게 이제 추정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 스루풋율, 마진율로 보시면 되는데 3.6% 하락을 했고요. 운영비용은 1.3%뿐이 증가시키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뭐 TOE 생산성 거의 변동이 없고요. 영업손실 130억 원이 나는 거로 그렇게 스루풋은 산출이 됩니다. 근데 영업이익이 1,098억 원이나 이익이 났다고 결산이 됐기 때문에 그 차이액은 무려 1,228억 원이 원가회계 영업이익보다는 적은 금액이 되겠습니다.
이것 역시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에다가 계약자산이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재고자산 내역을 보면은 WCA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 중에서 뭐 제품보다도 재공품이 2,500억이나 증가를 했습니다. 지금 물건을 만들고 있는 그 제품이 2,500억 증가했다는 얘기죠. 지금 한 8,500억 원어치가 재공품이 물건을 만들고 있다는 얘기고, 그래서 이 WCAI가 2,164억 원이 증가를 했어요. 이것 때문에 이제 원가 회계하고 차이가 나는 겁니다. 재고 회전율이 1.6회전에서 1.4회전으로 약 0.2회전이 하락을 했습니다. 요거를 볼 때 하락을 하면은 원재료 가격이 인상이 됐어야 된다라고 추정을 할 수 있는데 이거를 확인할 방법은 없습니다. 방위산업체라고 해가지고. 그 다음에 스루풋율도 떨어졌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이제 장기 계약이나 바로바로 뭐 그 물건이 단납기로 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방산 장비가 이미 그 계약은 돼 있을 텐데 계약된 이후에 그 원재료 가격이 올라서 상대적으로 그 뭐라 그럴까요? 그 하락을 했다. 뭐 이런 쪽으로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어야 되는데 역시 이것도 방위산업인 관계로 확인하기는 어렵습니다. 따라서 재고자산 매출원가 회계 투명성을 확인하는 과정은 이거 외에 실질적으로 그 데이터를 비교하면서 판단해 볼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이제 수주 산업이니까 수주 잔액에 대한 거를 그 다른 그 수주 산업도 공시를 하는데, 한국 항공우주는 작년도 올해 그 3분기 말 그 수주잔고 한 20조 원하고 작년도 말 수주잔고 18조 원만 이렇게 내놨습니다. 이거를 저는 좀 폄하해서 얘기하면은 일개 공무부 공사관리 수준도 못 되는 관리를 하고 있다. 일반 회사에서 공무부 직원이 자기가 일한 거 실적 뭐 이런 업무 일지를 써내려면 내가 수주한 게 얼마인데 그 다음에 현재 진행 중인 게 완료된 게 얼마라서 지금 내가 공사 미결 업무가 얼마다 라고 그 정도 하거든요. 그런 것도 안 된다는 얘기예요. 이게 그러면 공개기업으로서 이게 신뢰성 있는 거, 이거 뭘 믿고 이거를 그냥 이걸 믿을 만한 데이터냐, 뭔가 흐름을 보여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제 현대중공업 가서 배워라, 저는 그런 얘기를 해요. 회계 기간 개념이 들어가야죠. 상장 기업이니까. 그러니까 기초잔액이 여기 나왔으니까 이 9개월 동안에 수주계약 얼마 했고 완공 매출 얼마 해서 기말잔액 얼마다, 이런 식으로 표현해 줘야 된다는 거죠. 이 정도 수준이 돼야 그 적어도 세계적인 항공기 그 방산업체로서 도약할 수 있지 않겠냐. 좀 행정적인 면도 좀 레벨이 좀 level up 돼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PQ 총재재비용의 차이는 그 재고자산의 변동범위 차이액인데 이거를 밝혀내야 되는 건데 계약자산 증감액을 빼면은 그 갭2가 또 남아요. 그런데 그 회사는 이제 전체 재고자산을 기준으로 가지고 가 있는 거로 간주하고 그 금액까지 빼주면은 그래도 216억 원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작년에도 한 77억 원 차이가 나요. 이거를 보면은 그 매출 원가를 좀 낮춰가지고 매출이익이 좀 많이 나오도록 그 조정 작업을 했다. 나쁜 말로 얘기하면은 이제 조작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을 거 아니냐. 그러니까 216억 원어치를 더 이익이 나도록 했다. 77억 원어치를 더 이익이 나도록 했다. 이렇게 이제 오해 곡해가 생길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그 현금 흐름표 기준으로는 올해 3분기는 재고자산 평가 손실액을 그 감해 주면은 일치를 하는데 작년에는 211억 원이나 차가 있어요. 이 여기서 차이 나는 게 뭔지 추적할 단서를 못 찾았는데 이게 연결이 돼 가지고 2단계에서 뭔가 또 안 맞아 떨어지는 금액이 200몇 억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그 특별 원인이 있어요. 이게 뭔가 그 서로 그 이 인과관계가 있는데 그게 뭔지를 외부에서는 잘 모르겠다 이거죠. 제가 뭐 감사가 돼 가지고 안에 들어가서 추적을 해서 까놓고 해서 뭐라 할까요? 형사가 취조라고 그러나요? 감사를 취조하는 식으로 하면 안 됩니다. 감사를 저도 해봤지만은 외교적인 언어로 하라 그러는데 잘 안 됩니다, 솔직히. 그런 연습도 많이 했고 그렇게 되는데 잘 안 돼요. 항공우주에 대하여 재고자산 매출원가 분식회계 개연성을 가정을 세우지 않을 수 없다. 가정입니다. 곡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반증되기 전까지는 가정은 유효할 것입니다. 운영비용 중에서 인건비가 3,805억 원이 집행이 됐는데 전년보다 3.6% 증가했고요. 직원 수는 40명을 증가시켰습니다. 3분기까지 7,500만 원 임금이 나갔고 1인당 연간 9,380만 원 선이 예상이 됩니다. 이익이 나면은 또 보너스 받으면은 뭐 1억 원 가까이 될 수도 있겠죠. 외주비가 11.4% 증가했고요. 그 다음에 기술개발비는 16.7%가 감소했습니다.
이렇게 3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해서 연말까지의 연간 매출액을 예상하면은 2조 6,959억 원 정도 하지 않을까. 근데 이거를 뭐 방위청에 납품하는 어떤 물건의 단가라고 그런다면은 260만 원에 계약이 됐다. 그러면은 원래 13만 7천 원 남기로 되어 있는데 38만 원 남는 거로 됩니다. 이게 그냥 현재 그 재고가 증가하는 추세로 본다면 그렇게 된다는 얘기인데요. 그런데 실질적으로는 재고를 좀 줄였다. 그러면 15만 5천 원뿐이 안 남습니다. 1,554억 원이 남는 거로 이렇게 한 2,300억 정도가 이익이 안 나게 돼 있어요. 이게 원가회계의 맹점이죠. 재고가 줄면은 이익이 더 나야 되는데 재고가 줄었다는 얘기는 물건을 그만큼 너무 많이 팔았다는 얘기 아니에요. 근데 물건을 또 팔아놓고도 이익이 준다. 이거는 이제 금액만 없고 재고가 줄었다 그런다면은 또 이익이 또 이렇게 준다. 이것이 이제 문제이기 때문에 원가회계는 분식회계 유혹을 항상 받을 것이다 라고 저는 진단할 수밖에 없습니다. Throughput 쪽으로 보면은 Throughput 쪽도 2조 6천억 정도 하면은 남는 거 객관적으로 얘기해서 한 785억 원뿐이 남기질 못해요. 그러면은 이익을 좀 더 내보자. 1,000억 원 이상은 좀 해야 되지 않겠냐. 그러면은 재고 회전율, 포괄 가공비 재고 자산을 5.8%만 증분시켜보자. 이 증분한다는 더 판매한다는 게 아니고 기존에 계약되어 있는 재공품하고 계약 자산을 빨리 끝내가지고 매출 인식을 추가로 더 한다는 의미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5.8%만 증분을 시켜도 매출은 21.5%가 상승하는 그런 결과를 나타낼 것입니다. 그러면은 예상이익은 2천억 정도로 남을 것으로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아까 그 원가회계는 3조 얼마가 돼야 되는데 2조 9천억만 하더라도 스루풋상으로는 2천억 정도 이익을 낼 수 있다. 이렇게 저는 주장하는 바고요. 연말 매출액이 과연 나중에 어떻게 될지 제 예측이 얼마나 근접할지 나중에 따져보면은 Throughput 회계가 얼마나 강력하게 예측을 할 수 있는지도 증명해 볼 수 있는 그런 기회로 해서 저의 분석치의 그 신뢰, 저의 분석치의 신뢰보다는 Throughput 회계의 그 신뢰도를 좀 더 올릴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주가를 보면은 13,500원이 지금 상승했어요. 근데 그 성과는 좀 안 좋았죠. 아까 그 미래 가치로 종합해서 얘기하면은. 그래서 그 주가는 것은 제가 설명할 수 있는 그런 수준도 안 되고 그런 분야도 아닙니다. 다만 요거는 참고용이고 주가는 그 경영 성과가 좀 뒷받침돼야 된다. 근데 이 원가 회계는 뒷받침 됐는지 모르지만 Throughput 쪽으로 봤을 때는 이거 아직까지 미실현 이익을 이익으로 지금 빼낸 건데, 이렇게 얘기해서는 이렇게 주가가 좀 올라가는 것은 조금 불합리한 게 아니냐 이런 생각도 있어요. 수출입 은행이 26.41%고요. 국민연금 들어와 있고 그 다음에 외국인이 25.51%가 있는데, 이렇게 이제 그 산업은행이나 수출입은행이나 대우조선해양이 산업은행이 또 주인이죠. 어떻게 보면은 그 뱅커들이 무슨 그 이 생산 현장에 그런 걸 알겠느냐. 그러니까 전문 경영인한테 맡긴다 하더라도 일부 재무통이나 뭐 이런 사람들은 뭐 솔직히 낙하산으로 들어올 수도 있거든요. 뭘 통제를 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런 은행이 지배하는 그런 기업들은 빨리 어떤 그 전문 그 기업한테 매각하는 것이 옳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기왕에 이렇게 얘기가 나왔으니 한화가 한국의 록히드 마틴이라고 뭐 여론까지 형성이 되는데, 한화한테 이 카이 한국항공우주를 좀 매각을 해서 실질적으로 조금 더 생산성 있는 그런 이 우주항공 산업체가 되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